안녕하십니까. 포항시 안전도시사업과 흥해 현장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지영입니다.
함께 발표를 맡은 최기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항지진 피해 지역 주민들이 쓰는 재난극복 드라마
복구를 넘어 부흥의 도시로 행복도시 흥해 만들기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시죠.
도시는 활기가 넘쳤고 사람들의 일상은 평화로웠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이십구 분 기상 관측 이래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의 강진이 포항을 강타했습니다. 예고 없이 들이닥친 규모 오 점 사의 강진은 수백 명의 이재민과 수만 건의 시설물 피해를 낳았고, 무엇보다 지진이 할퀴고 간 그 자리에는 공포라는 이름의 악몽이 남았습니다.
아, 저는 이 영상을 참 여러 번 봤지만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지난 포항 지진으로 주택과 상가 피해만 육만 건이 넘고 또 이천여 명의 인명피해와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포항은 지진도시다라는 오명으로 도시 이미지가 손상됐다는 건데요. 인구도 감소하고 집값과 상가 매출까지 하락하고 도시 전체가 아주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나 지진의 진앙지인 흥해는 피해가 더욱 심각했습니다. 흥해 인구가 삼만 삼천여 명인데요. 그 중에 삼십사 퍼센트인 만 천여 명이 노인을 포함한 취약계층입니다. 이분들은 모두 지진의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죠. 또 흥해 전체 주택의 팔십팔 퍼센트가 심각한 지진 피해를 입었는데요. 인구도 무려 이천여 명이나 줄었습니다. 흥해 주민들의 삶의 터전이 송두리째 날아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 당시 주민분들 마음고생이 참 심했습니다. 무엇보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불만, 불신이 아주 컸는데 이를테면 이재민 수용시설의 환경이라든지 본인 집이 당시 전파냐 소파냐는 선정 기준이라든지 이런 갈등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주민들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와 포항시는 다양한 대응책을 마련하고 또 노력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고 나서 오 일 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는데요. 또 일 년 뒤에는 특별재생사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포항 지진의 원인에 대해서도 면밀히 조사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에는 정부조사연구단이 포항 지진의 원인을 지열 발전에 의한 촉발 지진으로 발표했습니다.
이후 피해 보상에 대한 논의가 계속됐는데요. 그 결과 피해구제 특별법이 제정됐고 지난 구월 일일부터 지진 피해 구제 신청 및 접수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항 시민들은 여전히 여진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안고 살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지진 트라우마 극복이 중요한 과제라는 점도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로제토 효과란 말 들어보셨나요? 미국의 로제토라는 마을 이름에서 유래됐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술도 참 많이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우고 게다가 비만인 사람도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심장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을 법도 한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하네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연구를 했더니 바로 이곳 주민들이 공동체 활동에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웃끼리 서로 도우면서 지내다 보니 서로 신뢰하게 되고 유대감도 생기고 덕분에 자연스럽게 개인의 건강까지 좋아지게 된 거죠.
흥해 주민들이 바로 이 로제토 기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자랑거리로 향교든지 민속촌이든지 이런 거를 엘이디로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사진 찍기 좋게 그래놔 밤에도 이쁘고.
이 작업을 갈 수, 갈 수 있을까? 좋은 물건을 나에게 줄 수 있을까? 대화가 통하나? 같이 먹고 할아버지랑 국수 먹어야 돼요. 계속 먹고 놀고.
뭔가를 반찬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그 주민등록이 있는 여성들이 모여서 소규모로 모여서 음식을 만들어서 배달하자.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 흥해 주민들 역시 로제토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흥해 주민들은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나를 보호해줄 수 있다 라는 확신을 갖고 있고, 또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해줄 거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공동체 힘이 어렵고 힘든 삶을 이겨내는데 원동력이 된 거죠.
주민들이 지진이라는 엄청난 재난을 극복하는 데에는 무엇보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간의 협력이 큰 힘이 됐습니다. 당시 국무총리와 대통령께서 흥해를 직접 방문해 주셨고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피해복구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재난지원금과 의연금도 지급이 됐죠. 이렇게 정부와 자치단체의 노력 덕분에 주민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흥해 특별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가 문을 연 이유를 아십니까? 저희 센터 개소 목적은 오로지 흥해의 부흥입니다. 센터를 통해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변화가 시작된데 바로 주민협의체입니다. 주민단체 하나 만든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주민 갈등을 함께 해결하고 서로 믿으며 화합하고 흥해를 부흥의 도시로 만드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의 주된 목표하면 바로 공동체 회복입니다. 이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저희가 참 많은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었는데 자랑 같지만 소개 좀 해볼까요?
네, 자화자찬 조금만 하겠습니다. 주민 소통을 위한 모닥불 데이가 있었고, 어르신 꿈찾기 프로젝트, 그리고 지역의 초등학생들이 참여하여 우리마을 지도 만들기 특별의 흥해 프로그램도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이웃의 이야기를 주민들이 직접 채록하여 글로 쓴 흥해사람 흥해 이야기집 책도 제작했습니다. 최기상 씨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흥해라 조선홀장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름 그대로 흥이 넘치는 아주 버라이티한 축제였죠.
네, 그날 흥해 전체가 아주 들썩들썩 했는데요. 주민분들이 참여를 참 많이 해주셨고 호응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런 게 바로 공동체가 강화된 모습 아닐까요? 하지만 처음부터 주민들의 참여가 쉬웠던 건 아니었죠?
네, 맞습니다. 뭘 알아야 참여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도시재생대학을 열고 도시재생 스터디도 진행했는데 덕분에 도시재생이 뭔지 또 주민 스스로 뭘 해야 되는지 알게 된 거죠. 특히 도시재생대학 수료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임을 만들어서 마을 환경정비도 하고 주민들이 언제든지 모일 수 있는 소통 공간도 함께 만들었습니다.
네, 이론을 배우는 것에 머무지 않고 직접 실천하여 흥해의 재난을 극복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흥해 주민 공동체의 힘이죠.
네, 이런 공동체 힘은 포항시와 주민들의 소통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덕분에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흥해 특별재생사업의 칠 대 계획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었죠. 바로 주민들의 삶터와 공동체 회복, 또 스마트 지진 대비 시스템 구축과 생활 인프라 시설 정비, 그리고 지역사회의 지속적인 참여 기반 마련입니다.
그리고 흥해 부흥을 위한 비전도 세웠는데요. 함께 다시 만드는 행복도시 흥해입니다. 목표는 이렇습니다. 첫째, 공공임대주택과 행복도시 어울림 플랫폼 건립을 통한 주거안정. 둘째, 지진 트라우마 센터 운영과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립을 통한 치유와 소통. 셋째, 다목적 재난구호소 운영과 마을회관 리모델링을 통한 재난방지. 넷째, 지역축제 정례화와 이팝나무 명소화 사업을 통한 지역 활성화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들리시나요? 아니요. 저희는 충분히 해내리라 생각합니다. 지진이란 재난 앞에서 흥해 주민들은 의연하게 대처했습니다. 로제토 효과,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나를 보호해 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제 흥해는 지진의 아픔을 딛고 복구를 넘어 부흥의 도시로 진화해가고 있습니다. 완성되는 날까지 저희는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